네, 안녕하세요. 충팔에서 충팔입니다. 저는 오늘 회사 시무식 때문에 지금 경기도 수원에 와 있습니다. 수원에 와 있고, 저의 예상대로 씨젠이 오늘 드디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했고, 시간에도 지금 거의 7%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. 시간에도 오르고 있고, 뭐 시간에 이 정도 오르면 내일 또 갭 상승으로 출발할 가능성이 많고, 진정한 거래량이 뭐 실리는 거는 이제부터 만약에 제가 오늘 시간의 거래에서요, 그 씨젠이 조금 마이너스를 가리켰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또 세력들이 트는 걸 수도 있겠다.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아직 시간을 또 더 잡아먹으려고 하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조금 확신이 드는 건 시간의 거래에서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는 거. 네, 그게 좀 팩트인 것 같고, 진짜 씨젠 때문에 잠 못 이루신 분들도 있었을 테고 걱정이 많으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고생들 정말 많으셨고요. 고진감래라 그랬습니다. 고진감래라 그랬고, 제 말처럼 급등하기 전에는 분명 말씀드렸습니다. 호가만 있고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는다. 그런데 빵 터지죠. 오늘 빵 터졌습니다. 빵 터졌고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공시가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뭔가가 있으니까는 이제 오늘 드디어 시그널을 보내줬는데, 아무쪼록 씨젠 가지고 계시는 분들, 뭐 이럴 때 단타 트레이닝도 괜찮습니다. 왜냐, 쭉쭉쭉 올라가겠지만 단타 트레이딩으로 뭐 조금씩 하면서 하루에 수익도 좀 챙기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제 같은 경우는 그랬죠. 밑에서 샀는 물량을 제가 오늘 솔직히 고가에 좀 팔았습니다. 저는 고가에 팔고, 종가쯤에 매수를 다시 하려고 그러다가 뭐 내일 상황 보고 했는데, 시간에 그래 보니까는 종가에 매수를 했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드는데 아무쪼록 즐거운 즐거운 진짜 하루들 되셨습니다. 되셨고 저녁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. 아무쪼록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. 충팔이 LS 충팔이었고요. 저는 시무식하고 또 대구 내려가서 뵙겠습니다. 네.